안녕하세요, 우며들다입니다.
우며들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며들다 서울 본점 마케팅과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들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우며들다 서울 본점 그리고 부산점, 거제점 원장님들을 모여서 우며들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 건데요. 먼저 우 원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우며들다 대표 김진욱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며들다 본점 부원장을 맡고 있는 이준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며들다 교육실장을 맡고 있는 천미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우며들다 부산점 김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거제점에서 원장직을 맡고 있는 최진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우며들다가 어떤 곳인지 궁금해 하실 텐데 저희 우며들다 소개를 어, 우기 원장님께서 간략하게 해주시겠어요?
저희 우며들다는 우며들다 스칼프, 그 다음에 우며들다 아카데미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우며들다 스칼프는 어, 탈모로 인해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거나 컴플렉스를 갖고 계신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이제 시술을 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며들다 아카데미는 SMP 두피 문신을 제가 직업으로서 삼아가지고 새로운 기술을 배워서 제가 이제 수강생들을 양성하는 네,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본 <clears throat> 우며들다의 장점 같은 경우는 일단 저희는 체인점이잖아요.
아, 네.
직영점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 SMP 아카데미도 있고 시술하는 업체가 있으신데 제가 우며들다 선택하게 됐던 계기도 그 주먹구구식의 교육이 아닌 체계적인 이런 커리큘럼으로 진짜 진정성 있게 교육하는 걸 보고 저희도 어, 이 길을 같이 갔으면 좋겠다 해서 체인점을 하게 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대충 하는 게 아닌 책임감 가지고 체계적으로 누군가를 이제 어, 하시고 그런 교육을 하시는 게 정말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음, 네. 네, 마지막으로 부산 원장님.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앞에 서두에서 우리 대표님이 얘기해 주- 주셨던 부분, 이제 그리고 거제 원장님이 얘기해 주셨던 부분, 저는 그 부분을 진짜 처음에 느껴서 인스타를 보고 저희 대표님한테 프로포즈를 했어요.
<laughs>
어, 체인점 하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서로 인스타를 보다가 진짜 저한테 연락이 와서 같이 하자 해서 했거든요.
어, 어,
저는 진짜 너무 연락이 왔을 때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음,
저의 큰 장점은 프로포즈를 할 수 있어 저희 대표님이 있으셔가지고 그게 큰 장점입니다.
어, 대표님이 장점이다.
어,
어, 좀 장기적인 또 꿈이 있고요. 근데 좀 단기적으로 생각하는 꿈이 있는데, 일단은 저희가 올해는 이제 다 끝났잖아요.
네.
그래서 내년에 저희 목표는 일단은 저희는 체인점을 우며들다를 너무 많이 늘릴 생각은 없고, 저희 나라 전국에 저희는 딱 열 개 정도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 이상은 늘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다 같이 저희 우며들다 가족들이 그렇게 이뤄졌을 때 다 같이 좀 잘 먹고 다 잘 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뭔가 저는 이게 이 우며들다를 하면서 최근에 좀 많이 든 생각인데, 이렇게 한 분씩 이렇게 부산에서도 오시고 거제에서도 오시고 이렇게 저희 본점 원장님들하고 있다 보면은 이제 뭔가 새로운 가족이 생긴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저의 목표는 다 같이 건강하게 잘 먹고 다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잘 먹고 잘 살자! <laughs>
네, 저희 이제 유튜브 처음 시작인데요. 아직 좀 많이 모자르더라도 좀 좋은 시선으로 봐주시고, 앞으로 SMP 관련된 뭐 정보들 아니면은 아카데미 관련된 교육 관련된 내용들도 많이 올릴 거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그것도 해야 되나? 이제 지금까지 우며들다였습니다.
아, 그럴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 할까요?
네.
네.
네, 네.
하나, 둘, 셋.
지금까지
지금까지 우며들다였습니다.
지금까지.
우며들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아, 부산이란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거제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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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제점.
여보.
미치겠다.
길어지겠네요.
이거죠. 이거 진짜 내 시간.
소개도 이렇게 길어.
아, 이거 아.
어?
같다.
갑자기
<laughs> 안녕하세요.
진짜.
뭐 이렇게 하시니까. <laughs>